미국 텍사스주에 소방을 하고 있는 샤론 스톤 씨의 이야기고요. 그분에게 있어서는 6살 난 아들 쿠퍼가 있었습니다. 자신의 직업이 소방관으로 늘 바쁘기 때문에 아들하고 같이 시간을 함께 줄 시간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인가에 시간을 내가지고 아들이 좋아하는 야구장에 갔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생각할 때 아들을 위해서 홈런볼을 하나 잡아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텍사스 외야수인 아들이 좋아하고 있는 조지 해밀턴 선수에게 미리 말을 해놓기를 이닝이 끝날 때 그 잡은 공을 우리 관중석 나에게 좀 던져주게 되면 내가 그 공을 받아가지고 아들에게 주도록 하겠다라고 해서 미리 작전을 짜 놓았습니다. 그리고 2회 말이 끝나게 되었을 때 그 해밀턴 선수가 이닝이 끝났던 그 공을 관중석에 있는 그 부자에게 공을 던졌어요. 그런데 이 펜스하고 관중석하고는 거리가 좀 한참 멀었던 것 같아요. 공이 좀 미치지 못하자 아버지가 난간이 있었는데 공을 잡으려고 손을 내밀고 내어밀다가 그만 추락해서 사망하게 되는 사건이 있게 되었습니다. 누군가는 이런 사건을 놓고 나서 아이 그 공 하나 때문에 생명을 바치냐고 어리석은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그것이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그 텍사스 팀이 이제 그 아들 쿠퍼를 데려다가 경기 시작 전에 시구를 그 6살 난 꼬마에게 쿠퍼에게 공을 던지게 하는 것이에요. 눈물 흘리면서 쿠퍼는 아버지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시구를 했고요. 5만이나 되는 관중이 모든 사연을 알고 자리에서 기립박수로 그렇게 격려를 했습니다. 그리고 해밀턴 선수가 시구를 마친 쿠퍼에게 다가와서 하는 얘기가 아버지가 얼마나 훌륭한 분이셨는지를 알기를 바란다고 라고 하는 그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식을 사랑해서 늘 언제나 좋은 것을 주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이것이 부모의 사랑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꼭 그렇고 더 진한 사랑을 갖고 계시잖아요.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주셔가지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 사랑이에요. 그렇게 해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날 이 자리에 앉아서 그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되는 것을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깨달음이 있어야 돼요. 자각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사랑해 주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아낌없이 베푸시는 분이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고 깨닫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배경이 되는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 역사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때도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척이나 사랑해 주셨어요.
약 한 지금으로부터 한 3500년 전쯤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10가지의 기적과 이적을 베푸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을 시켰죠. 출애굽을 시키면서 나올 때에 그때가 어땠어요? 여러분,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렇게 더위와 추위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홍해가 나타나게 됐을 때는 사면초가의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홍해 바다를 갈라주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그 길로 행해서 구원을 얻습니다. 홍해를 건넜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면서 소고를 치고 장구를 치고 미리암이 춤을 추고 그리고 여인들이 따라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그 이야기가 출애굽기에 기록되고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많이 사랑해주고 있습니까? 그 하나님을 일컬어서 오늘 성경 본문에 있어서는 26절 하반절에 기록하기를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이 시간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시고 치료를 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문제 문제마다 해결 받으시고 질병마다 치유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셔요. 아낌없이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셔요. 여러분을 도와주시기를 원하시는 그런 분이신 것을 깨닫고 믿으시기를 바라고요. 특별히 오늘은 치료하는 하나님을 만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성경 본문은 마라의 쓴물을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마라라고 하는 장소에 이르렀더니 그 물이 써서 마실 수가 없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물을 단물로 바꿔줬어요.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나는 치료하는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라의 고통 가운데서 치료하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죠. 여러분, 치료하는 하나님을 경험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서 우리는 치료하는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할 수가 있을까? 먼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치료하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25절 상반절을 보세요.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지시하시니 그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어떻게 해서 쓴물이 달게 바뀌었다고요? 하나님께서 한 나무를 지시해서 놓으라고 했죠. 왜 이런 명령의 말씀을 주셨겠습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치료해 주신 줄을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어떤 고난이 있어도 물러가고 떠나가고 어떤 문제가 있어도 해결받는다는 것을 깨닫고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모세가 부르짖었다고요? 쓴물이 있게 됐었을 때 단물로 바꿔달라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써서 물을 마시지 못하게 됐었을 때 모세를 대항해서 원망하고 모세를 죽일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보이는 겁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던 것이요. 그러므로 여러분, 때마다 문제가 있게 됐을 때 주 앞에 부르짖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 성경 본문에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정만 60만 명이에요. 그리고 애, 노인, 여인까지 포함하게 되면 200만이 넘어요. 어떤 성경학자는 300만 명도 된다라고 해요. 요즘으로 보게 되면 대도시의 인구가 출애굽을 해서 함께 몰려 있었고 같이 마라라고 하는 쓴 장소에 있었는데 먹을 물이 없자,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자 모세를 죽이려고 했던 것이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구했던 사람은 모세 단 한 명뿐이었어요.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뭘 했냐? 원망했죠. 불평했죠. 절대 기도하지를 않았습니다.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힘든 고통의 시기 때에 절대 하나님을 원망하지 마시고 모세처럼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24절의 말씀을 보시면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누구를 원망했대요? 백성이 모세를 원망했대요. 근데 그 모세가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적 지도자예요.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모세를 원망하게 되는 것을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왜 모세를 세웠냐고 원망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여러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주시기를 기뻐하시죠. 그 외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해 주셨는데 불구하고 왜 하나님을 원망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요. 그분께 때마다 기도하시고 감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원망에서는 절대 치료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모세가 기도했기 때문에 그 기도의 역사로 하나님의 은혜로 치료하는 것을 체험했다는 것을 깨닫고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성경에 있는 말씀, 예레미야 성경 말씀 33장 3절의 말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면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권길중이라고 하는 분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기독교 저널에서 제가 읽은 이야기인데요. 이분은 30대의 나이에 미국에 건너가서 박사학위를 받았어요. 그리고 세계 100대 조형 건축가에 들 정도로 세계적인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인가에 몸이 좋지 않아서 병원에서 진단을 받는데 식도암 판정을 받아요. 병세가 너무 심해가지고 호스를 꽂지 않으면 미음도 삼키지 못할 정도로 악화되었고요. 손마디 마디마다 굳어져 가기를 시작을 했던 것이에요. 호흡하기도 힘들게 되었죠. 사형 선고를 받은 것입니다. 의학적으로는 더욱더 소망이 없는 것이에요. 그러던 때에 그분이 예수를 믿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제 죽음을 앞두고 하나님 만날 준비를 잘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고 성경을 읽어 가기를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성경을 읽다가도 몇 장 읽다가 그냥 덮어버리곤 했는데 이제는 마음이 하나님께로 많이 향해진 거예요. 그러면서 성경을 읽다가 눈에 띄는 구절, 은혜가 되는 구절을 만났어요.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있는 말씀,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여라.
이 말씀이 불같이 심령 가운데 임하기를 시작하는데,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했는데, 나는 그동안 누구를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먹고 마셨는가? 다 자기를 위해서 먹고 마시고 세상을 왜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가? 내가 성공하고 출세하기 위해서 열심히 살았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그런 적이 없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고 철저히 통회 자복하고 눈물을 흘리고 기도를 해요. 그러면서 이제 그가 지인들의 부탁을 통해서 이제 부축을 받아가지고 새벽 기도를 결단하여 새벽에 나와서 눈물을 흘리면서 계속해서 회개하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달라고, 이제부터는 남은 생에 얼마 되진 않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나이다 라고 서원 결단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새벽 예배 드리기를 한 달째 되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보여주기 시작하는데, 이 굳었던 손 마디 마디가 조금씩 풀리기를 시작하면서 움직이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음속에 드는 생각이, 아, 음식을 좀 먹고 싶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들더래요. 그래서 호스를 빼고 음식을 먹었더니 소화가 되더래요. 그러니까 자기도 너무나 기분이 좋고 몸이 건강해진 것 같아서 병원에 가서 다시 진단을 받는데, 의사가 하는 이야기가 어디 가서 뭘 하고 왔냐고, 식도암이 사라졌다고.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신 것이에요. 덤으로 사는 인생, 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더 큰 은혜가 임재하기 시작하는데, 며칠이 지나지 않아가지고 미국의 아주 유수한 대학에서 교수로 초빙하면서 집도 주고 차도 주고 할 테니까 와서 가르치라고 하는 것이에요. 근데 그분이 거절을 해요. 거절을 하고 중국의 연변에 있는 과학기술대학의 교수로 가게 돼요. 여러 가지 대학 수준이나 또 여러 가지 자기 위치나 예전에 초빙받았던 그 미국에 있는 유수한 대학보다는 못할 것이겠지만 중국이나 연변 쪽에는 아직 예수를 모르는 사람이 많거든요. 예수를 모르고 그냥 죽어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불쌍해요. 그분들을 전도하는 마음으로, 섬기고자 싶은 마음으로 그 대학에 가서 헌신하면서 그분의 고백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나를 고쳐주셨는데 내 질병만 고쳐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까지, 내 마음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고쳐주셨다고 하면서 간증하는 것을 제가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고쳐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 하나님은 육체 질병을 고치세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마음의 질병을 고치세요. 우리 하나님 치료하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여러분, 치료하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게 됐을 때 우리가 받는 은혜가 있어요. 어떤 은혜인가? 하나님을 새롭게 경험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26절을 보세요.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치료하는 하나님을 언제 만난다가 중요해요. 언제 만났습니까? 마라라고 하는 장소에서. 마라는 고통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도 그럴 것이 물이 없고 있어봤자 쓴물이라 마시지를 못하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근데 그런 고통스러운 장소에서 그런 때에 치료하는 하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예수를 믿으면서도 어떤 때는 육신의 질병 가운데 고통을 당하고 어떤 때는 물질이 없어서 고통을 당합니까? 하나님께서 새로운 하나님을 경험케 하시려고, 어떤 하나님, 치료하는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려고 하나님의 그런 뜻이 있다는 것을 깨닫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고통의 때에는 생각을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새로운 하나님의 면모를 보여주시려고 하는구나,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려고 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가 보다고, 왜 내 인생이 이렇게 힘드냐고, 하나님 나를 싫어하시는가 보다고, 나에게 왜 이렇게 어려운 일만 생기냐고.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기까지 사랑했는데 왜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항변을 하십니까? 그러면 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통을 주십니까? 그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치료하는 하나님 것을 깨닫게 해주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는 얼마나 깊은지를 몰라요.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는 얼마나 넓은지를 몰라요. 그것을 예수를 믿어가면서 누가 다 그 사랑을 깨닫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 사랑의 깊이를 알게 하시고 넓이를 깨닫게 해주시려고 때로는 원치 않는 고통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야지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가고 은혜를 사모하고 그럴 때 새로운 하나님의 면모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지성은 잘 하나님을 얼마나 그리워하고 있는지를 알지를 못해도 여러분의 영혼, 여러분의 심령 한가운데 있어서는 마음속 깊은 곳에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있어요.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영혼의 열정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영혼의 갈망을 채워주기 위해서 그냥 평상시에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니까 고통이라고 하는 것을 역사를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영혼이 하나님을 찾아갈 때에 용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사랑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 가운데, 물 가운데 집어넣을 수도 있죠. 죽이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에요. 물 가운데 빠지게 됐었을 때 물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고, 불 가운데 빠졌었을 때 불에서 타지 않게 건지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이사야 성경에 있는 말씀 43장 2절 이하에 있는 말씀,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네 구원자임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불 같은 고통을 통과할 때에 어떤 것을 알게 된다고요? 타지 않게 건지시는 하나님. 우리가 물에 빠질 때에 우리가 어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요? 주님께서 침몰치 않게 건지시는 하나님인 것을 알게 된다고 하는 것이에요.
고통을 통해서 우리에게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있는 대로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성경 곳곳을 보게 되면 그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특별히 여러분 욥기 성경을 보십시오. 욥기에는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욥은 다복한 사람이에요. 부유한 사람이에요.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명예스러운 사람이에요. 자식들이 열이나 있었어요. 그런데 욥기 성경을 보게 되면 어느 날 이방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스바 사람들이 칼을 갖고 쳐들어와가지고 종들을 다 죽여요. 자식들도 죽여요. 그리고 또 태풍 큰 바람이 몰아쳐서 지붕이 무너져 내리는 바람에 아들들이 다 깔려 죽습니다. 그리고 이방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소떼, 양떼, 낙타 다 가지고 가요. 그리고 본인은 악창이 나가지고 피부병이죠. 기아장으로 긁고 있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아내가 저주하면서 떠나갔어요. 욥이 하루아침에 망해버린 것이죠. 그런데 욥이 나중에 욥기 성경 끝날 때 보게 되면 어떤 고백을 하는가? 욥기 42장 5절에 있는 말씀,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자기가 평안할 때에는 주님께 대해서 귀로만 들었어요. 그러나 고통 가운데서는 하나님을 깊게 만나서 눈으로 보는 것처럼 만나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어떤 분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설교 말씀을 통해서 지식적으로 하나님 어떤 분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나 고통 가운데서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살아의 하나님을 체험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귀로만 들어서는 안 되잖아요. 여러분, 머리로만 알고 끝내서는 안 되잖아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기 위해서 고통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욥이 뭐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고통당해 봤더니 힘들기만 하더라. 고통당해 보니까 믿음의 회의만 생기더라. 고통당해 보니까 안 다닌 것만 못하더라. 이런 고백을 했습니까? 그렇지 않죠? 내가 고통을 당해 보니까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있게 되었더라. 오늘 성경 본문에 있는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잘못한 것이 무엇이 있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 앞까지 인도하는 게 모세의 사명이잖아요. 잘못이 없죠. 순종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을 던져서 죽이려고 그래요. 그런데 바로 그때 모세가 기도해서 치료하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데, 여러분, 그것이 곧 모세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인 것이에요. 새로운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마라라고 하는 쓴물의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을 새롭게 경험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한 나무를 지시하시죠.
모세가 그 나무를 그 쓴물에 던져요. 그랬더니 그 쓴물이 단물로 바뀌어졌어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니까 못할 일이 없으시죠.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 일을 놓고 알프 핑크라고 하는 신학자는 이렇게 주의를 합니다. 나는 이 나무에서, 모세가 던진 그 나무에서 십자가를 본다. 그리고 나는 거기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나무를 본다. 즉 무엇이겠습니까? 모세가 나무를 던져서 쓴물이 단물로 바뀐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인생에 큰 고통을 당하게 됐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그 나무를 만지게 됐었을 때 내 인생이 바뀌게 되고 죄가 사함받고 인생이 복되게 된 것처럼 핑크라고 하는 학자는 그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바로 이 던진 나무는 십자가를 상징하고 있는 것이고 그 십자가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었더라. 깨닫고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고통 가운데 계신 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 내 삶이 너무나 고통스러워요. 너무나 힘들어요. 너무나 어려워요. 그러나 십자가만 붙들면, 십자가만 바라보면 완전히 고침받고 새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책 가운데 Chicken Soup Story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한 일화입니다. 미국의 어느 중부 시골에 마샤 에븐스라고 하는 13살 난 그런 소녀가 있었어요. 그런데 얼굴 근육이 좀 잘못돼가지고 가서 수술을 받는데 의사가 자칫 잘못해서 신경 조직 하나를 잘못 건드려서 입이 삐뚤어졌어요. 13살 소녀가 입이 삐뚤어지니까 외모뿐만이 아니고 마음에 큰 상처가 되었고요. 친구들 만나기를 싫어하고 학교 가기를 싫어하고 그리고 집에 있어도 부모하고 대화도 않고 그러면서 우울증에 걸린 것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인가에 그 소녀가 13세라고 했죠. 그 13세의 생일날에 소포가 하나 도착을 했는데 예쁜 꽃과 카드가 하나 도착을 하는데 가데니아라고 하는 꽃이에요. 우리나라 꽃 말로서는 치자꽃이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거기에 카드도 하나 같이 왔어요. 마샤, I love you so much. 마샤, 난 너를 굉장히 사랑한다 라고 하는 쪽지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몇 날 며칠을 몇 개월 동안 두문불출을 하고 있다가 자기에게 꽃배달과 함께 카드가 배달 왔으니까 마음속에 좀 기쁨이 생겼는지 몇 달 동안 말하고 있지 않았던 부모님에게, 특별히 엄마한테 달려가가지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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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봐. 누가 나한테 꽃을 보내서 카드도 보냈어. 누가 보냈을까?
누가 보냈을까? 엄마가 그러면서 아마 너를 좋아하는 남학생이 보낸 것이 아닐까? 에이, 엄마 나를 좋아하는 남학생이 어디서? 예, 모르는 소리지. 너를 좋아하는 남학생이 있으려면 있는 거야. 엄마 그렇다고 한다면 남학생이 왜 자기 이름을 안 썼어? 남학생 가운데서는 수줍어가지고 이름 안 쓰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랬더니 그 딸내미가 좋아가지고 웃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다음에 생일날이 되었어요. 똑같이 치자꽃 한 송이하고 수포가 배달이 되었죠. 딸이 기뻤어요. 이러면서 딸의 마음이 치유받고 사회생활을 하고 좋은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은 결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치자꽃이 배달이 되고 그리고 카드가 배달되는 거예요. 그때 드는 생각이 뭐 남자가 나를 좋아해서 보낸 것도 아니고 나는 이미 결혼을 했는데 누가 보냈을까 누가 보냈을까 계속 궁금해하고 있는 바로 그때 얼마 지나가자 엄마가 세상을 떠나갔어요. 그리고 나서 더 이상 치자꽃은 배달되질 않았죠. 그때 딸이 깨달아요. 아, 엄마가 보낸 것이구나. 여러분, 이 얘기를 놓고 생각해 볼 때 그 소녀의 마음을, 그 인생을 무엇이 치유했습니까? 치자꽃이 치유했습니까? 아니면 엄마의 사랑이 딸을 치유했습니까? 엄마의 사랑이 딸을 치유하게 된 것인지로 우리가 깨달음이 오잖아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생각할 때 신앙생활하면서 예를 들면 물질의 고난을 당한다. 그러면 드는 생각에 하나님이 내게 물질을 주면 이 문제가 해결된다. 내가 예를 들면 건강이 좋지 못하다. 드는 생각에 하나님이 내게 건강을 주면 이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물질과 건강이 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치유하고 우리를 복되게 하는 것을 깨닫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십자가 십자가 하고 있지만은 십자가는 나무 막대기예요. 그 나무 막대기의 능력이 우리를 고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사랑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고치는 겁니다. 여러분, 깨닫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고난할 때 생각해야 될 것이 있어요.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고난을 골탕 먹으라고 준 것이 아니잖아요. 좋은 것을 주기 원하시지만 고통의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그렇게 하시는 것이니까 고통은 잠시고요, 복을 예비해 주고 계신데 27절을 보세요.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마라의 쓴물에서 조금 더 갔더니 엘림이라는 장소가 있고 오아시스하고 나무들이 굉장히 많은 복된 장소였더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제가 성지순례를 가서 마라의 장소도 보고 왔고 그리고 엘림도 갔다 왔더니 10km 정도밖에 거리가 차이 나질 않아요. 지금 걸어가도요 3시간이면 걸어갈 장소 가운데 엘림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마라의 고통 가운데 인도해주는 그런 인도가 있다 할지라도 이미 우리 하나님께서는 엘림을 가까운 곳에 준비하고 계십니다. 복을 먼저 준비하고 계셔요. 그러면 여러분, 고통의 순간 가운데 원망하고 고통의 순간 가운데 불평할 것이 아니라 엘림이 예비되고 있다. 고통은 잠시요 축복이 예비되고 있다. 깨닫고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왜 엘림을 눈앞에 두고 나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왜 짜증나고 그런 인생을 보내게 되겠습니까? 엘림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을 봐요. 엘림이 눈앞에 안 보인다고 해서 엘림이 없었습니까? 있어요. 눈으로만 보이지 않는 거예요. 눈으로 안 보여도 엘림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 인생에 엘림을 예비해 놓았어요. 고통은 잠시 잠깐이고 몇 시간만 지나가면 엘림이 나타나는 것처럼 인생의 고통이 잠시 지나게 되면 엘림의 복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신학자는 이 엘림을 오늘날의 교회다라고 해석한 설교자가 있어요. 맞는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런 말씀이 어디서 들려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는 거예요. 요한복음 4장 14절에 있는 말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보라비전교회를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고요, 보라비전교회를 통해서 엘림의 축복을 받으시고요, 보라비전교회를 통해서 말씀의 은혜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엘림의 복을 받기 위해서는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엘림의 복을 받기 위해서는 교회에 나와서 찬송을 부리고, 우리 엘림의 복을 받기 위해서는 교회에 나와서 기도할 때에 엘림의 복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특별히 치료하는 하나님을 만나셔야 돼요. 어떻게 만난다고요? 기도함으로 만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새롭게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동안 알지 못했던 새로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깨닫고 교회를 통해서 크신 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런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에 마라의 쓴물로 고통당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질병으로, 혹은 물질의 문제로, 혹은 인간관계 문제로, 혹은 법적인 문제로, 혹은 남에게 알리기 힘든 마음을 안고 스스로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는 있지는 않습니까? 바로 이때에 우리가 원망을 할 것인가 기도를 할 것인가? 아버지, 기도하는 성도 되게 하시고, 기도하게 됐을 때 치료하는 하나님을 만나서 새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이제 눈을 떠서 주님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기도를 드리고 응답해 주시면 문제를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위기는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주여 고쳐주시옵소서. 질병 고침받을지어다. 감기부터 암병까지 떨어져 나갈지어다. 가정마다 잘될지어다. 인생마다 복을 받을지어다. 주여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